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소리 없는 우물이라는 모바일 공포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게 제가 전에 올렸던 저주받은 인형 제작사가 만든 또 다른 공포 모바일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시작하기 전부터 조금 기대가 되네요. 아, 그럼 시작해볼까? 우물? 우물에서 뭐가 나오는 걸까? 뭐야? 1989년 8월 12일 오후 17시 우물을 발견했다. 여름방학 중순. 시골 할아버지 댁에서 몇 일간 지나게 되었다. 아, 그랬구나. 여름방학에 이제 할아버지네 집에 놀러갔구만. 아, 재미없어. 아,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소녀 목소리를 어떻게 내야 될지 몰라가지고. 아, 밀린 숙제 때문에 머리가 아파와 마을을 산책하였다. 뉴스에서는 호황기라는 방송이 나오고 있었고, 아, 그러니까 이제 막 엄청 경제가 막 좋다 막 이런 시대였나봐. 마을의 젊은 사람들이 대부분 모두 도시로 떠났다고 한다. 그렇구만. 해가 질 때까지 돌아다녀 보았지만 역시 또래로 보이는 아이는 한 명도 없었다. 아, 돌아가자. 아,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건가? 할아버지 댁으로 돌아가려고 했을 때 누군가에게 불린 듯한 기분이 들었다. 어? 뭐야? 이리와, 이리와, 울어줄게. 뭘 준다는 건가? 목소리가 들리는 방향으로 가보자. 그곳에는 낡은 우물이 있었다. 오! 우물이다. 왜 이런 곳에 우물이 있는 거지? 뭐 이런 생각을 하겠죠? 응. 그치만 여기서 목소리가 들린 것 같았는데? 뭐 이런 생각을 했겠죠? 뭐야? 어쩐지 불길해 보이는 우물이네. 아, 나라면은 <laughs> 그냥 이 우물을 보자마자 그냥 할아버지네 집으로 그냥 갔을 거야. <laughs> 왠지 무섭다기보단 너무 더러워 보여, 이 주변이 다. 하지만 여기서 목소리가 들려왔어. 가까이 가보자. 가까이 가보자. 마을 우물. 여기 뭐라고 써져 있는 거지? 마을 우물 1542년 1월 13일. 이 마을에서 가장 처음으로 만들어진 우물로 청결하게 해주는 우물물이기도 하다. 이곳에 물건을 던지지 않도록. 아, 그렇구만. 뭐 그냥 우물인 것 같이 보이는데? 우물 소리 듣기. 뭐야? 뭐야? 지금 우물이 나한테 말하는 거야? 우물. 무슨 일이야? 표정이 좋지 않군. 무언가 고민거리라도 있는 거야? 너의 고민거리를 해결해줄까? 야, 이거 뭐야? 이거 겁나... 야, 잠깐만, 이거 빨리, 빨리 떨어지는 게 좋지 않을까? 뭐야? 너의 소원은 뭐지? 어떡해. 내 소원은 반찬에 대해 일손 거들기, 숙제가. 이거 소원 빌면 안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야, 보통 요런 알 수 없는 목소리가 소원을 들어준다고 하면 100% 이거 뭐 막 갑자기 그럼 너의 소중한 걸 대신 가져갈게 이러면서 갑자기 막 어? 뭐 우리 부모님 죽고 막 이런 스토리 아니야 이거? 잠깐만. 역시 그만두기. 한번 그만둬볼까요? 이거 그만두면 어떻게 될까? 아, 그만둬볼까? 아, 나 그냥 안 빌래. 그래? 또 고민거리가 있다면 언제든 찾아오도록. 얘 좀 화난 것 같아. 얘, 이거 봐봐. 언제든 찾아오도록. 이거 살짝 명령하는 톤이죠. 얘 지금 우물이가 살짝 화가 났어요, 지금. 잠깐만. 이거 근데 이렇게 되면은 진행이 안 되는 건가? 우선은 잠깐 노트. 1, 2 괴기현상. 아, 여기도 1개가 있네요. 우물을 발견했다. 아, 이렇게. 오, 이렇게 보면은 루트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8월. 오, 오케이. 우선 지금은 아무것도 발견한 게 없기 때문에. <laughs> BGM 겁나 무서운 소리나. 잠깐만, 소지품. 소지품. 아, 가방도 텅 비었고. 지도. 우물, 논밭, 폐교서. 아, 다른 데로 옮겨 다닐 수 있어. 야, 이거 그러면 우물 소리를 우선 듣지 않고 다른 데 한번 가볼까? 논밭, 등불을 켜기. 이거 뭐야? 뭐야? 아! 아, 여기 뭔가 이렇게 물건 같은 게 나오네? 아, 이렇게 여기 보면은 클릭되는 것들이 있어요. 허섭이 목 떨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장갑, 찢어진 장갑, 흙이 스며있다. 밭일에 사용된다 한다. 뭐야? 다녀왔어, 돌아왔어. 너밖에 없어? 야, 이거 딱 그 저주의 인형 그때 딱 그 느낌이 나는데 뭔가? 망가져서 물건을 넣을 수 없는 바구니. 아, 그렇구나. 우선은 이렇게 맵이 여러 군데가 있는데, 아, 터치하여 시간을 앞당기기. 뭘 물건이 보이지 않으면 잠깐 휴식을 취하자. 이거 물건을 이렇게 수집해야 되는 건가? 왜? 우선 폐교사도 한번 가보고 등불 켜기. 이거는 이제 더 이상 쓰지 않는 폐교죠, 폐교. 페이지 대부분 지워져 있어서 읽을 수 없는 교과서. 아, 뭐 교과서는 굳이 읽을 필요가 없죠. 자, 이런 책상 같은 것도 한번 두드려보고. 뭐지? 오래된 출석부. 두 명의 이름에 선이 그어져 있다. 야, 이름에 선을 왜 그어놔? 어휴, 겁나 무섭네. 아, 이거 그냥 전학 가서 아마 선을 그어놓은 거겠지? 시계. 시계도 이렇게 부셔가지고 물건 얻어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우선은 우물한테 소원 안 빌고 한번 물건을 수집해봤는데 우물로 다시 돌아가 보자. 지금 갈 수 있는 곳이 없거든요. 오, 야, 여기 맵 겁나 넓어. 우선 우물로 가보자.
우물로 가서 우물소리 듣기. 무슨 일이야? 표정이 좋지 않군. 무언가 고민거리라도 있는 거야? 야, 근데 여기 눈알 보여요? 여기 지 뒤에 뭐 눈알. 아, 이거 지나갔다. 내 소원은 반찬에 대해 일손 거들기 숙제가. 아, 야, 이거는 우선 숙제로 한번 가보자. 아, 숙제가, 여름방학 숙제가 겁나 귀찮아가지고. 여름방학 숙제로 만들기를 해야 되는데 만들기는 자신이 없단 말이지. 이거 눈알, 아, 이거 뭐야, 이거 눈 찔러버려, 마우스로. 안 찔러져. 어떻게 안 될까나? 이것들을 모아오면 소원을 이루어주지. 아, 오! 우물에 재물을 바치면 소원을 이뤄주는구나. 아, 나 근데 이거 다 있는데? 야, 기다려봐. 야, 나 물건이 있는데? 소원을 취소하고 싶은 건가? 아, 야, 소원은 안 취소해도 되는데 열심히 모아오도록. 다 가져오지 않았어? 15개. 이거 모아오려면 한 번 가는 걸로는 안 되는구만. 오케이, 오케이. 방치된 논밭. 산에서 직접 물을 끌어들이고 있어 말라붙지는 않는다. 아, 그렇구나. 여기는 이제 시골인데 완전 그냥 거의 주민이 아무도 없는 시골인가 봐. 우리 할아버지 정도만 사는 거 아니야? 진짜 1인 마을 막 이런 거 아니야? 우선은 지금 물건을 모아오라고 했으니까 물건을 다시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물건을 모으러 학교 왔는데 이거 보이세요? 지금 여기? 오른쪽에? 누구 있는 거 같죠? 불 켜봐. 누구세요? 누구세요? 사람이었구나. 아, 나 귀신인 줄 알았네. 아니, 사람 주제에 왜 이렇게 무섭게 나타나세요? 아, 나 진짜 이거 헷갈리게 하네. 수수께끼의 마을 사람. 물건을 소집하는 도중 간혹 마을 사람이 출연합니다. 말을 거는 것으로 스토리에 관련된 힌트나 힌트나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아유, 오타있네. <laughs> 힌트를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뭐야? 이 마을에는 규정이 있지. 규정? 무슨 소리예요? 에? 이 마을에 무슨 규칙이 있다는 말 같은데 갑자기? 어? 이 마을에 무슨 규칙이 있는데요? 우리 할아버지한테 들은 건 없는 것 같은데. 우선은 물건을 모아두자. 여기 책상도 부셔가지고. 오케이. 여기. 아, 이거 지금 출석부랑 시계바늘만 더 모으면 되는데. 아, 터치하여 시간 앞당기기. 아, 이런 시스템도 있네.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은 많이 안 기다려도 되겠구만. 오케이. 내 손가락의 근육만 괜찮다면 계속 모을 수 있겠죠? 잠깐만, 어디 보자. 아, 출석부, 출석부. 출석부는 책상에서 나오고, 시계바늘은 시계에서 나오고. 오케이. 오케이. 아, 16초 기다려야 되네. 그럼 얘를 먼저 좀 파밍을 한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계, 시계. 좋아, 좋아. 다 모았다, 다 모았다. 야, 이제 가보자. 오케이, 좋아. 다 했어, 다 했어. 우물아, 우물아. 내가 재물을 가지고 왔어. 부탁했던 물건을 가지고 온 모양이군. 자, 우물 속으로 던져 넣어. 어서 빨리. 근데 저기에 던지면 안 된다고 써있긴 했는데. 아이고, 던져도 되나? 아, 이거 조금 망설이게 돼. 에이, 그래도 한번 던져보자. 무슨 일이 있겠어? 자, 여기 출석부. 그 다음에 시계바늘. 그 다음에 집시 인형. 오케이. 그럼 소원을 이루어주도록 하지. 진짜 이루어주는 거야? 내 여름방학 숙제 대신 해주는 거야? 뭐야? 점점점. 점점점. 할아버지, 뭐 만드세요? 우리 할아버지가 뭘 만들고 있어. 이거 말이냐? 이거 말이다. 갑자기 선반이 부셔져 버려서. 그랬구나. 그 나무 판자로 만든 저금통이란다. 아까우니까 만들어봤단다. 자, 완성이다. 헉! 그렇게 말씀하시면 할아버지는 통나무집 형태를 한 저금통을 나에게 건네려. <laughs> 우리 할아버지, 야, 우리 할아버지 손재주 겁나 좋아. 얘 이거 팔아도 되겠는데? 야, 나 이거 가지고 싶어. 집 모양 저금통 귀엽네. 시간이 있어서 만들어봤단다. 가져가렴. 오! 고맙습니다, 할아버지. 우후! 우물에게 소원을 빌었더니 만들기 숙제를 손에 넣을 수 있었다. <gasps> 아, 이게 이렇게 조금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고, 아, 이런 식으로 뭔가, 아, 현실에서 일어나게 해주는구나, 내 소원이. 소녀는 만들기 숙제를 할아버지가 대신 해주셨다는 약간의 죄악감은 있었지만 숙제 하나를 해결할 수 있었다는 기쁨이 더 크다. 야, 그래, 뭐 이 정도야 사실 뭐 이렇게 문제될 정도는 아니지 않나? 이 저금통은 우물에게 부탁한 덕분? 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겠죠. 근데 뭔가 수상하긴 하다. 이거 사실 좀 이렇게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잖아? 정신을 차리고 보니 소녀는 우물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고 있었다. 오. 1장 우물을 발견했다 끝. <gasps> 이렇게 1장이 끝이 났군요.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게임이구나. 아, 저는 살짝 그 저주받은 인형이랑 비슷한 느낌으로 흘러갈 줄 알았는데 굉장히 다르네요. 게임 방식도 다르고. 다음날 됐어. 어제 토요일이었고 다음날 일요일. 우연인가 기적인가. 어때? 소원은 이루어졌지? 우물은 어딘가 자신감 넘치는 듯한 말투로 물어왔다. 호기심으로 우물에게 소원을 빌었던 것이 정말로 이루어졌다. 이건 사실이다. 그치. 이건 팩트지. 하지만 소녀는 이것이 우물에게 소원을 빌어 이루어졌다고 도저히 생각되지 않았다. 이건 그저 우연인 게 아닐까? 어쩌다 그런 거야?
아직도 못 믿는 거야? 그래, 증명해봐. 그럼 납득이 될 때까지 몇 번이고 소원을 이루어주도록 하지. 우물이 지금 나의 도발에 걸려든 거지. 못 믿겠는데? 겨우 뭐 저금통 만들어준 거 가지고 내가 어떻게 널 믿어? 이렇게 도발했더니 우물이 <laughs> 아, 나 참나. 야, 그러면 납득할 때까지 내가 소원 들어줄게. 이렇게 나오는 거죠. 아, 이거 지금 소년이 저의 생각과는 다르게 굉장히 똑똑하네. 아, 협상의 기술이 거의 이거는 뭐 외교관 수준인데? 자, 다음 소원을 말해보렴. 좋아. 하지만 만약에 정말로 우물이 소원을 이루어준 거라면? 그럼 뭐 좋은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자 소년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다. 진료소에 갈 수 있게 되었다. 오, 진료소! 진료소에 갈 수 있게 되었군요. 새로운 맵이 열렸네요, 벌써. 진료소. 마을의 유일한 의료기관이지만 현재는 사용되고 있지 않다. <laughs> 야, 이 마을에 거의 그냥 할아버지랑 나 단둘이 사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뭐 아무것도 지금 쓰고 있는 데가 없는데? 우선 우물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무슨 일이야? 표정이 좋지 않군. 뭔가 고민거리라도 있는 거야? 너의 소원은 뭐지? 내 소원은 집에서 깰 때 머리가 다리에 상처가. 잠에서 깰 때? 이거는 무슨 소원일까? 이게 내가 무슨 소원을 비는 건지 제대로 안 나와 있어. 이상하게. 머리가. 뭐 머리가 아프다 이런 건가? 다리에 상처가 이거는 뭐 넘어진 거겠죠. 잠에서 깰 때. 잠에서 깰 때? 이게 뭔지 모르겠네. 잠에서 깰 때로 한번 빌어볼까? 요즘 들어 아침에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어진 것 같아. 아, 그냥 평범한 <laughs> 평범한 아침 투정이었잖아. 아, 뭐야. 이 마을에 오기 전까지만 해도 이런 일이 없었는데 어떻게 안 될까? 이것들을 모아오면 소원을 이루어주지. 아, 시계바늘? 이거 뭐냐? 유리병, 의사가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이번에도 뭐 쓰레기 같은 거를 모아오면은 소원을 이뤄준다고 하네요. 응. 좋아. 그러면 아마 이거는 지도 열면은 뭐야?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우물 안은 지겹단 말이지? 야, 이거 뭐야? 좋아요. 지금 우물이 겁나 의미심장한 멘트를 <laughs> 얘기를 했고, 이것들을 모아오면은 이제 손을 들어준다고 하네요. 오늘은 이렇게 가볍게 1장을 플레이해봤고, 아, 여러분들도 어떤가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신가요? 궁금하시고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이만 안녕! 2편도 기대해주세요.